대통령 별의 순간 대운 찾는 법 구십팔 번째 챕터. 인생은 연속적이다. 우리가 자기의 본성 속에 들어있는 신성을 완전히 자각하여 완전한 존재로서의 신과 어우러지는 일은 당장에 가능하지는 않다. 의식의 완성은 천천히 진행되며 그 마무리는 영급을 통해서만 완결된다. 궁극적인 의미에서 시간이란 없다. 그러나 삼차원적인 의미에서는 시간은 있다. 우리들의 한계 때문에 취하지 않을 수 없는 견해에 따를 때 인생은 연속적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당신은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연속이기 때문입니다. 중단은 없습니다. 우리는 진보하거나 퇴보하거나 어느 한쪽입니다. 인생은 연속적이며 그 의식 상태나 존재의 진동율의 변화 때문이, 때문에 다만 그 겉모양이 변화할 뿐입니다. 오늘의 그 사람의 상태는 며칠 전, 몇 년 전, 몇만 년 전의 그 사람의 경험이 낳은 결과입니다. 그것은 인생이 연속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이 물질적으로 나타나건 다른 의식 영역에 나타나건 모두 같은 것입니다. 다음과 같은 사실을 잘 배우고 이해하십시오. 첫째는 인생이 연속적이라는 것입니다. 구분된 시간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모두가 하나의 시간입니다. 구분된 공간이라는 것도 없습니다. 모든 공간은 하나입니다. 힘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온갖 모습으로 나타난 하나의 힘밖에는. 인생은 법칙 아래 진행됩니다. 인생의 연속이라는 표현 속에는 삼차원적 관점에서 우리가 윤회라고 부르는 경험이 리듬 있게 바꾸어 말해서 주기적으로 오고 간다는 뜻이 들어있습니다. 삶은 환생의 법칙이 아래에 진행됩니다. 그리고 이 환생의 조건은 복잡하고도 정확한 까르마의 법칙에 지배되고 있습니다. 이 세계에는 불변의 영적 법칙이 있다는 것을 아십시오. 닮은 것은 닮은 것을 낳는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스스로 씨 뿌린 것을 무엇이든 거두어 드립니다. 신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당신이 이웃을 대접하듯이 장차 사람들에게서 당신이 대접받게 되기 때문에. 살아있는 것은 인생의 전부가 아닙니다. 죽음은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전체 내지 중심에서 바라보면 <coughs> 죽음은 단지 다른 삶에서의 탄생이며 우주의 중심을 향하여 한 사람이 이동해가는 경험에 불과합니다. 당신이 과거에 했던 행위들을 상기해 보십시오. 지금 당신은 그것들을 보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마음에 두고 생활하십시오. <coughs> 당신이 아주 조금 법칙을 어겼다 해도 그것은 반드시 보상을 해야 합니다. 내 아버지의 집에는 살 곳이 많다. 요한복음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장 참고하십시오.
살 곳인 그 집은 당신의 육체를 말합니다. 그곳은 궁전입니다. 그 몸에는 많은 살 곳, 많은 궁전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육체는 어떤 때는 대저택으로, 어떤 때는 보통 집으로, 또 어떤 때는 조그만 오두막살이로 몇 번씩이나 지상의 경험을 되풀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coughs> 인생은 법칙 아래 진행됩니다. 곧 우리의 현재가 어떠하든 그것은 우리가 발동시킨 원인의 결과이기 때문에 우리의 성장을 위해 필요한 것이라는 명제입니다. 인간은 항상 그 자신의 참 값, 값어치만큼의 존재일 뿐입니다. 과거에 그랬기 때문에 현재도 그런 것입니다. 당신이 육체적, 정신적, 영적으로 어떠한 상태에 있건 그것은 당신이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며 당신의 발전을 위해 필요한 것입니다. 당신은 스스로 씨 뿌린 것을 거두어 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살고 있는 삶의 경험 속에 비열하고 무관심한 시기가 생기지 않도록 하십시오. 창조적으로 이용하려고만 한다면 당신 자신의 진보와 향상을 위해 도움이 됩니다. 현재의 순간이 당신에게는 최상의 것입니다. 지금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를 확인하십시오. 이 법칙을 성취하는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에 있어 우리가 완전해지기까지 까르마의 법칙은 환생의 법칙과 마찬가지로 어김없이 작용합니다. 빛의 아들은 무엇보다도 먼저 사랑을 해야 합니다. 사람의 아들의 이, 일이 없다면, 사람의 아들의 얼이 없다면, 즉 그리스도 의식이 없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이상의 모범을 보여준 이를 따르십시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정신을 다하여 생명을 다하여 주이신 너의 신을 사랑하라. 너 자신처럼 너의 이웃을 사랑하라고 한 일을 따르십시오. 그것이 계율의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의지는 그 운명을 창조한다. 이 법칙과 질서의 우주에서 인간은 우주의 창조적 에너지와 그 세 가지 모습인 사랑, 지혜, 의지를 나누어 지니고 지니는 자유의지적 행위자입니다. 인간이 죄를 저지르거나 신의 오직 하나인 의지에 반하거나 하는 것은 인간의 의지에 따라서입니다. 또 인간이 영혼의 방향을 바꾸어 다시 우주의 의지와의 조화를 회복할 수 있는 것도 인간 스스로의 의지에 따라서입니다. 의지란 모든 것을 창조하는 창조에너지의 의지와 어우러질 수도 있고 또는 그것에 거스를 수도 있는 그 힘입니다. 그것을 자연이라 부르든 신이라고 부르든 무엇이라 부르든 마찬가지입니다. 영혼은 그 힘과 어우러져 있는가, 아니면 거스르고 있는가, 또는 그것을 향해 진보하고 있는가, 아니면 퇴보하고 있는가의 어느 한쪽입니다.
운명이란 영혼이 스스로의 의지로서 창조적 에너지에 대해 어떤 관계를 가지, 가져나가는 과정입니다. 육체적이건 정신적이건 영적이건 어떤 면에서나 자기가 하려고 결심한 일을 하는 데는 자기 자신의 의지보다 더 큰 충동이나 영향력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떠한 경험에 있어서든 개인의 의지보다 더 큰 충동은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창조성은 자기 내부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창조성이 외부의 거룩한 힘과 어울려 어떤 삶의 길을 선택하도록 이끄는 것입니다. 모든 영혼은 처음부터 선택 능력이 주어져 있습니다. 어떠한 환경에 있든 어떠한 상황에 있든 어떠한 경험에 있든 변함이 없습니다. 이 별의 순간 찾는 법 강좌는 현재 오프라인에서 강좌가 진행되고 있는데 서울 동방문화대학원 대학 평생교육원에서 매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세 시간씩 해서 일 년 과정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월, 삼월과 사월에 등록 신청이 가능하고 팔월과 구월에 등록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학기. 이 전화번호와 메일을 참조하셔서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